천팔백에 내가 사고 싶다 이렇게 왔어.
네.
그러면 이득이 손익이잖아요.
그쵸.
뭐 괜찮아, 팔아. 어차피 나한테 돈은 두 배로 더 들어와. 안녕하세요, 단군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네, 뱀띠 운세 어떻게 나오는지 변화 변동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음.
네.
자, 우선 뱀띠분들 되게 열심히 사시는데, 뭐든 열심히 하시는데 되게 자기 너무 잘난 줄 알아요.
네. 네. 잘난 줄 알아요? 잘난 척이.
네, 자기가 잘난 줄 알아요. 자기 자신이.
음, 그럼 좀 이 잘난 척이 항상 묻어있고 좀 이렇게 강한 스타일?
네, 너무, 너무 잰다 이거죠.
아, 너무 잰다.
네.
음.
너무 재서, 어, 말 기회가 와도, 어, 좀 놓치는 경향이 좀 있어요.
네.
만약에, 어, 내가 이렇게 뭐가 큰 기회가 왔어.
네.
근데 이거를, 어, 이거 내가, 어, 이거를 내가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조금 더, 아, 내가 조금만 더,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값어치가 될 것 같은데, 하다가, 하다가 놓치는 거죠. 그래서 뱀띠분들이 지금, 어, 놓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지금 상반기에 그랬던, 그랬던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음, 네.
근데 이제 하반기에 들어섰죠?
네.
이제 정신 차리고 잡으시면 되십니다.
하반기에는 잡을 것들이 어떤 게 있나요, 선생님?
네. 어, 제가 봤을 땐, 어, 내가 예를 들어 가게를 내놨어.
네.
뭐 가게도 되겠고 집도 되겠고 뭐 요런 등등.
네. 네.
내가 오천 원에 내놨어요. 오천 원에 내놨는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뭐 사천팔백에 내, 내가 사고 싶다 이렇게 왔어.
네. 네.
그러면 이득이 손익이잖아요.
그쵸.
뭐 괜찮아, 팔아. 어차피 나한테 돈은 두 배로 더 들어와.
어, 더 들어올 수 있다.
네, 내가 가게를 팔면 거기에서 그 자리에 내가 또 다른 가게를 구하겠죠.
네.
그 가게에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우리 직장 다니시는 뱀띠분들, 어, 좀 힘드셨을 거예요, 상반기에.
네. 음.
어, 좀, 음, 내가 뭐, 승진을 좀 못한다거나 좀 주춤주춤할 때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네.
내가, 나도 내 좀 심적으로도 힘들었을 거고.
네네.
근데 우리, 우리 뱀띠분들 하반기에는 좀 힘을 좀 내봅시다. 하반기에는 운이 들어와요. 승진의 운. 그러니 걱정 안 하시고 약간 좀 마음을 비우는,
비워야지 뭔가 기회가 온다.
네, 마음을, 네, 좀 마음을 좀 비우셔야 돼요. 막 조반심이 있으면 대동것도 안 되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마음을 좀 비우고 막, 어, 내가 좀 그냥 하던 대로 그대로, 어, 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 마음을 너무 급하게 먹으시면 안 되세요.
음.
네. 그리고 우리, 어, 우리 뱀띠분들 그 젊은 분들?
네. 젊으신 분들?
네, 조금 어, 좀 연인, 연인 사이에서 좀 눈물이 좀 많았다고 보이거든요.
아, 많이 이별을 했을 거다.
네, 이별수가 좀 보여요.
이별수?
네, 이별수가 보이고 좀 많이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사귀지 못하거나 내가 가지지 못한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분들은 그냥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다시 좋은 사람이 들어오거든요.
어,
네, 하반기에는 진짜 좋은 사람이 들어와요.
새로운 사람이 또 들어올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내가 굳이 이 사람한테 내 마음을 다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해도 그 사람이 나한테 안 오잖아요. 그냥 보내세요.
네.
그 사람은 내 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좀 초반부터 이 뱀띠분들한테 말씀하시는 게 재지 말라.
네.
나한테 안 오면 보내버려라.
어, 맞아요.
그렇게 되는 거네요.
아, 맞죠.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좀 뱀띠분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보내면 보낼 줄도 알아야 되고 좀 내가 가질 때는 확 가져야 되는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좀 확신?
네.
뭐 그런 것도 있어야 되고 보면 그냥 좀 보낼 줄 잘 알아야 돼요.
음,
그냥 보면. 잘 보내야 돼요.
음. 그러면 이 뱀띠분들이 이제 하반기를 보내면서 좀 어떻게 보면 선생님 말대로 좋은 인연도 만날 수 있고 승진의 기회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것들. 하반기엔 이런 것들은 조심해야 된다.
음, 우리 뱀띠분들은 조금 사람 조심 좀 해야겠어요.
사람 조심.
네. 사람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구설수.
구설수요?
네. 제가 말했잖아요. 너무 자기가 너무 잘난 줄 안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좀 주위에서 안 좋게 본다던가 좀 주위 사람들이 떨어져 나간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좀 구설수 이런 거 준비 좀 주, 주의하셔야 되고 어, 말 조심을 하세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 그 사람 내가 말을 하는데도 그 사람 상처받는지 잘 모를 거예요.
네.
우리 뱀띠분들은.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 뱀띠분들은 약간 좀 말하는 게 어, 자꾸 툭툭 이렇게 건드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사람 자존심 건들고 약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 좀 조심하시고 어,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하반기는 좋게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자, 우리 뱀띠분들 그 점만 유의하시고 우리 남은 하반기 잘 보낼 수 있도록 저 단군선녀가 응원하겠습니다.
네.